우리 한빛교회 성령의 능력을 경험하고 부흥을 넘어 삶의 변화로 나아가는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올 한 해 이 모토의 말씀을 가지고 열심히 수고하셨습니다. 잘 달려오셨습니다. 우리 옆에 분 바라보면서 한 해 동안도 감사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한 해 동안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아멘. 네, 우리 아까 소개를 못했는데 우리 양장로님, 예, 교통사고 후유증 다 없으시고 아, 또 건강한 모습으로 이전보다 더 강건하실 줄 믿고 우리 장로님 힘내시라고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예, 건강한 모습으로 뵈서 감사합니다, 장로님. 어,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공식적으로 사역을 시작하신 장면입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회당으로 그리고 나사렛 회당으로 가버나움으로 다니시면서 사역하셨습니다. 어, 지난주에 사무총회 때 한빛교회 오 대 비전과 어, 오 년 계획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어디에서 갑자기 튀어나온 게 아니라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예수님의 이 사역 속에 우리 한빛교회의 오 대 비전이 다 담겨 있습니다. 어, 우리 한빛교회 주신 오 대 비전을, 어, 비전의 말씀, 우리 주시는 은혜 음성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 한빛교회는 어, Led by the Holy Spirit, 어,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교회입니다. 어, 예수님 공생애 사역 중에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한 사역이 갈릴리 사역이에요. 어, 공생애 삼 년 중에 약 이 년 동안을 갈릴리에서 사역하셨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사역을 하실 때 예수님은 무엇을 준비하시고 어떠한 마음으로 사역을 하셨을까요? 오늘 본문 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이 갈릴리 사역 시작하실 때 성령의 능력으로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의 첫 시작은 무엇입니까? 성령님. 예수님 사역의 첫 출발지는 무엇입니까? 성령님. 예수님도 성령의 능력으로 하셨는데 그러면 우리는요? 더 성령의 능력 의지해서 우리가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어, 무슨 일을 감당하시든지 여러분 성령의 능력으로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 이 봉사를 하실 때도요, 우리 성가대 너무 은혜로운 찬양 감사합니다. 성가대실에 들어가실 때에도 그냥 들어가지 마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들어가십시오. 그러면 부르는 이나 듣는 이들 가운데 지금도 은혜롭지만 더 큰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마찬가지로 교육관에 들어갈 때에도, 그리고 재정부실에 들어갈 때에도, 그리고 교회 주방에 들어갈 때에도 그냥 들어가지 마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들어가십시오. 그러면 어, 혹시나 다가올 시험도 다 물러가고 기쁨과 감사로 사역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집에 들어가실 때에도 그냥 집에 들어가지 마세요. 예, 일 끝나고 집에 가실 때 있죠. 성령의 능력으로 문 열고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집안에 혹시 남아있는 냉기도 온기로 바, 바뀌게 될 것입니다. 직장 생활할 때에도 직장의 문을 열고 들어갈 때 그냥 들어가지 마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들어가십시오. 성령님이 인도하시면 사람도 환경도 변화시키실 것입니다. 그리고 온라인 줌으로 입장하실 때 마우스 클릭하실 때도 성령의 능력으로 클릭해서 줌으로 들어가십시오. 그러면 직장과 만남의 모든 일들을 하나님이 주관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 그 유튜브 쇼츠 영상을 보는데 건강에 대한 전문가세요. 이 강사님이 뭐라 그러시냐면, 자신감이 부족하세요? 그러면 지금 바로 나가서 뛰세요. 근육이 생겨야 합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예, 실제로 근육이 생기면 자신감이 생긴다고 합니다. 예, 운동하는 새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기에 그쳐서는 안 되겠죠. 우리는 영적인 근육도 키워야 됩니다. 영적인 근육이 있으면 괜히 더 모르게 강, 강하고 담대해집니다. 이 담대함이 어디서 왔는가? 영적인 근육을 키웠기 때문인 것이죠. 성령의 능력으로 하면 할 수 있습니다라고 하는 그 믿음이 생깁니다. 오른손 꼭 쥐고 함께 한번 선포해 보겠습니다. 오른손 꼭 쥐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할 수 있습니다. 아멘입니다. 여러분 가지고 있는 근육과 이 영적인 근육을 사용하셔서 한 번 더 힘차게 하겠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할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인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어, 너희는 할 수 있다. 내가 너의 힘이다. 내가 너의 능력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여러분의 삶에 성령의 능력으로 삶의 돌파가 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사역을, 첫 사역을 시작하실 때 성령의 능력으로 하셨습니다. 우리 한빛교회의 첫 번째 비전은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교회입니다. 두 번째, 우리 한빛교회는 I, Immerse in the Word입니다. 말씀 중심 교회입니다.
어, 여러분 한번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어느 교회에 할아버지와 아버지와 손자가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아버지와 손자는 말씀만 들으면 계속 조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아, 이번에는 얘기해야겠다 하고 할아버지에게 옆에 분 좀 깨우시라고 이렇게 사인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 할아버지가 이 아버지와 손자를 깨우면서 예, 이렇게 얘기했다 그래요. 재우기는 자기가 재워놓고 나보고 깨우래. 이렇게 하면서 깨웠다고 합니다. 아, 그 천국의 목사님과 총알 택시, 이게 과속하는 택시 기사죠. 총알 택시 기사가 천국에 같이 갔다고 합니다. 우스갯소리입니다. 진담 아닙니다. 예, 갔다 그래요. 예, 그 우스갯소리 그 예화를 하면 가끔 저한테 와서 실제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제 밝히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목사님은 작은 면류관을 주시고, 어, 이 총알 택시 기사에게는 큰 면류관을 주셨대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생각할 때, 아니 그래도 내가 평생 목회하다 왔는데 이렇게 상대적으로 작은 건 좀 너무하지 않아요? 이렇게 하니까 우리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답니다. 너는 설교하면서 많은 사람을 재웠지만 이 사람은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였다. 이렇게 하시더라는 거예요. 어, 사도 바울이 굉장히 명설교가이지만 어떻습니까? 청년 한 명을 재워서 삼 층에서 떨어지게 됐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때요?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실 때에는 조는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어, 오늘 구절과 평행하는 구절인 마가복음 일 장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뭇 사람이 그의 교훈에, 예수님의 교훈에 놀랐다는 거예요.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그러니까 사실은 모르는 말씀이 아니에요. 이미 아는 말씀이고 이미 들었던 말씀인데 이상할 정도로 예수님이 전하시는 말씀은 뻔하게 들리지 않고 새롭게 들리고 와서 가슴에 부딪히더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성령의 능력으로 사역을 하셨고 철저히 말씀 사역을 하셨습니다. 저는 많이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마음으로 제 목회의 철학도 말씀과 성령입니다. 말씀 사역과 성령 사역은 분리될 수가 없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서 움직이고 역사해야 가장 교회다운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한빛교회의 기초요, 방향이 되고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오거나 창수가 나거나 홍수가 나거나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혀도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서 키포인트는요, 예수님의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 한빛교회 말씀 중심의 교회가 될 때에 어떠한 비가 오고 바람이 불고 풍파가 올지라도 흔들리지 않고 무너지지 않고 굳건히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빛교회 말씀이 날마다 새롭게 들리고 그 살아있는 말씀이 가슴을 와서 때리고 그리고 그 말씀이 내 영혼을 찌르고 그 말씀 위에 굳건히 서는 우리 말씀 중심교회 한빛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 우리 한빛교회는 Glorify God with Praise and Worship입니다. 기쁜 찬양 드리는 교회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곳에는요, 항상 뭐가 있냐면 늘 감격과 찬양이 있습니다. 우리 지난주에 말씀 살펴봤지만 마리아가 그랬잖아요. 천사가 와서 성령으로 잉태될, 어, 잉태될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줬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을 때에 이 마리아의 반응이 무엇이었습니까? 감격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었어요. 이 마리아의 찬양이 누가복음 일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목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천사가 와서 그 다윗의 동네에 구주가 날 것이라는 그 소식을 전해줬습니다. 목자들이 한 걸음에 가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을 때에 자동적으로 나온 반응이 뭐예요? 감격하고 찬양하게 되었습니다. 들판으로 돌아가면서도 목자들은 그냥 가지 않고 찬양하면서 돌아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시몬 할아버지가 있습니다. 성령의 지시가 있었는데 네가 죽기 전에 네가 죽기 전에 그리스도를 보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성령의 지시가 있었어요. 그 말씀 붙들고 살았습니다. 아기 예수님이 정결 예식을 치르기 위해서 성전에 왔을 때 그 예수님을 만나고 아기 예수님을 안아볼 수 있는 영광을 누리게 되었어요. 아기 예수님을 안자마자 자동적으로 나온 반응이 무엇이었습니까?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이스라엘의 영광이로다 라고 자동적으로 찬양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면요, 성령의 강력한 임재를 경험하게 되면 감격 가운데 나오는 첫 언어가 무엇이냐면 찬양이에요. 찬양. 여러분, 여러분의 아침에 눈을 떠서 어, 첫 여러분이 내뱉는 첫 언어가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양이 사라졌다고 하는 것은 어느샌가 내 삶에 감격을 잃어버린 채로 살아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어, 찬양을 더 많이 들으십시오. 날마다 이게 찬양을 흥얼거리며 사셨는데 어느샌가 그 노래가 세상 노래로 혹시 바뀌진 않으셨습니까? 찬양을 많이 들으시고 찬양을 많이 부르시기를 바랍니다. 은혜의 감격이 회복되실 것입니다.
우리 한빛교회 날마다 은혜의 감격 가운데 하나님 앞에 깊은 찬양 올려드리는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번째는 Humbly Becoming Like Jesus입니다. 어, 예수님 닮아가는 공동체입니다. 어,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의 반응이 어땠냐면 오늘 본문 말씀 이십이 절에 보니까 그 은혜로운 말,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은혜로운 말에 놀랍, 놀랍게 여겼다는 거예요. 아, 그런데 이것이 얼마 가지 않았습니다. 몇 절 더 지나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거부하고 배척했어요. 크게 화가 나서 예수님을 산 위에 데리고 올라가서 산 낭떠러지에 세우고 예, 끌고 가서 밀쳐서 그 낭떠러지에서 예수님을 떨어뜨리려고 하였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사람이 하는 일과 예수님이 하신 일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하는 일은 무엇이었습니까? 판단하고 정죄하고 배척하는 일이었어요. 근데 예수님이 하는 일은 은혜로운 말을 하셨습니다. 사람은 밀어서 떨어뜨리려고 죽이려고 하였지만 예수님은 그 영혼들 한 사람이라도 더 주께 돌아오게 하려고 그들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시는 살리는 일을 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하신 사역의 모습은 이와 같습니다. 예수님은 은혜로운 말을 하셨고요. 그리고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하셨습니다. 우리 교회도 예수님처럼 은혜로운 말을 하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 말씀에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려있다 그랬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혀는요, 사람을 죽일 수도 있고 사람을 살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혀를 야고보서 삼 장에 나와 있는 이 불의한 세계에, 불의의 세계에 이 혀를 불의의 무기로 내어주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목적대로, 우리에게 주신 목적대로 우리는 생명을 살리는 말, 은혜로운 말을 하는 데에 사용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는 예수님처럼 어떻게 해서든지 어떠한 경우에라도 살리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를 살리려고 노력해야 되고요. 내 가정을 영적으로 살리려고 노력해야 되고, 그리고 나와 함께하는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을 함께 손잡고 믿음의 길 걸어가려고 우리는 노력해야 됩니다. 어, 제가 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여러분, 맞추려고 하지 마세요. 예, 못 맞춥니다. 예, 부부간에도 안 맞아요. 예, 그리고 부모 자식 간에도 안 맞는 건 너무 안 맞습니다. 그런데 신앙의 배경이 다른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어, 예배드리고 신앙생활하는데 어떻게 다 맞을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맞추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는 사랑하기 힘쓰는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려고 노력하십시오.
교회 안에 저도 참 많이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교회 안에 부족한 부분들 있을 거예요. 여러분, 그거를 문제로 보지 마시고 그거를 기도 제목 삼으십시오. 중보 기도하면 그때에 우리 교회를 하나님께서 더 새롭게 하시고 중보 기도하는 사람들이 성령의 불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빛교회 예수님처럼 말이 은혜롭고 영혼을 품고 사랑하는, 영혼을 살리는 교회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어, Together for Tomorrow입니다. 내일을 준비하는 교회입니다. 예수님은 어, 오늘 본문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에 어, 이사야 말씀을 이렇게 쭉 읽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사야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과는 좀 달라요. 어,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이렇게 읽었습니다. 여기에서 예수님이 의도적으로 빼신 단어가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사야 원문에는 은혜의 해와 보복의 날이라고 되어 있는데 예수님은 은혜의 해만 선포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겠습니까? 예수님이 오심은 구원자로 오신 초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은혜의 해만 선포하셨습니다. 그렇지만 다시 오실 예수님은 보복의 날, 심판주로 오시기 때문에 반드시 재림의 때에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성경은 예수님 오시기 칠백 년 전부터 이사야를 통하여서 예언하고 오실 예수님을 준비하라라고 명령을 하셨어요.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은 우리에게 다시 오실 예수님을 준비하며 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빛교회 주님 오실 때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쇠하지 않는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쇠하지 않고 든든히 서기 위해서는 다음 세대가 든든히 세워져야 합니다. 교회는 건물이 오래됐다고 무너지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다음 세대가 무너지면 무너지게 됩니다. 예수님 공생애 사역 가운데도 보면요, 제자들에게 많은 시간을 투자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이 알아들었습니까? 예수님의 의도도 알아듣지 못하고 예수님이 말씀 십자가 수난을 그렇게 얘기하시는데도 도무지 무슨 말인지 알지 못해요. 예수님 승천하실 때까지 던지던 질문이 이스라엘을 회복하심이 언제입니까? 정치적 메시아를 기대하는 그 질문이었습니다. 이렇게 철이 없고 얘네들이 과연 뭘 할 수 있을까 싶지만 어떻습니까? 예, 성령의 충만을 받게 되자 이 사람들이 나가서 예루살렘을 변화시켜요. 그 다음에는 유대 땅을 변화시켜요.
그 다음에는 사마리아, 사마리아 땅에 교회가 세워지고 사마리아를 변화시킵니다. 그리고 유럽 전역에 복음이 다 퍼지게 되었습니다. 복음으로 다 덮게 되었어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다음 세대, 지금 당장에 눈에 띄지 않을지라도, 지금 당장에 달라지지 않아 보일지라도 우리 다음 세대가 복음으로 올바로 세워지게 되면 분명히 Buena Park 지역이 변화되고 캘리포니아 땅이 변화되고 미국 전역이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빛교회는 남겨지는 교회가 아닙니다. 이어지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또한 예수님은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우리 어, 본문 사십이 절 말씀에 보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가지 마세요, 우리와 함께 있어 주세요라고 예수님을 붙들었어요. 예수님은 다 뿌리치셨습니다. 그리고 사십사 절에 무엇을 하셨냐면 갈릴리 여러 회당에 다니시면서 전도하셨습니다. 말하자면 내가 오늘 여기서 복음 전했다면 나는 내일 여기서 복음 전도하겠어 라고 하시면서 예수님은 쉬지 않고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심을 믿는다면 우리도 복음 전파하는 것을 쉬지 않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빛교회에서 후원하고 있는 선교지가 많습니다. 어, 멕시코 선교지와 인도네시아 파푸아 꼼바이족과 그리고 베트남 선교회와 그리고 어, 브라질 선교지 두 곳을 더 선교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북한 선교하는 모퉁이돌 선교회와 이쪽 남가주 지역의 국내 미자립교회 그리고 개척교회 세 교회를 어, 돕고 있습니다. 우리 한빛교회 선교의 지, 지경이 더욱더 넓어져서 땅끝까지 복음 전하라 하신 주님의 명령을 따라 더 열심히 선교하고 더 열심히 전도하고 더 열심히 복음 전하고 더 열심히 맡겨진 자리에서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한빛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빛교회 끊임없이 예수님처럼 내일을 준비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 우리 음, 저 P 하나가 잘못 들어가 있네요. <laughs> P는 없습니다. 아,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교회, 말씀 중심 교회, 기쁜 찬양 올려드리는 교회, 예수님 닮은 공동체, 그리고 내일을 준비하는 교회입니다. 우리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아버지 사랑합니다. 우리 찬양 부르시고 우리 함께 결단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경배합니다. 아버지 채워주소서 당신의 사. 우리가 예수님처럼 사역하길 원합니다. 예수님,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경배합니다. 예수님 채워주소서 당신의 사. 우리는 성령의 능력으로 합니다. 성령님, 성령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경배합니다. 성령님 채워주소서 당신의 사랑으로. 우리 이 시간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 교회 성령의 능력으로 하고 말씀 중심의 교회로, 깊은 찬양 올려드리는 교회로, 그리고 우리 첫 언어가 하나님 찬양이 되길 원하고 은혜로운 말이 되기를 원합니다. 생명을 살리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이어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달라고 우리 교회를 위하여서 한마음으로 주여 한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한빛교회 이천이십육 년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하나님 주신 오 대 비전을 놓고 한 해 하나씩 하나님 아버지 주신 말씀과 같이 하나님 앞에 순종하여서 하나님 내 뜻도 아니요 우리의 뜻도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뜻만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우리 한빛교회를 사용하여 주셔서 하나님 주님의 마음이 있는 곳에 우리 한빛교회의 마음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눈물이 있는 곳에 우리의 눈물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무슨 일을 하든지 성령의 능력으로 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무슨 사명을 감당하든지 성령의 능력으로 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돌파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말씀 중심 교회로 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이 전하신 말씀이 새롭고 가슴에 부딪혀오고 말씀이 찔렸던 것처럼 하나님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우리 한빛교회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로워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가슴을 울리고 하나님 내 영혼을 찌르는 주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깊은 찬양 올려드리는 교회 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 아버지 하루의 첫 언어가 찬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의 감격 가운데 하나님 찬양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혼자 있는 시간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마음이 힘들고 어렵고 괴로울 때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멈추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은혜로 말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생명을 살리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보여주신 부족함이 있다면 하나님 그것이 문제가 아니요 우리에게 주신 기도 제목인 줄로 믿고, 하나님 아버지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서 하나님 중보하며 기도할 때에 우리 한빛교회 하나님 앞에 더 귀하게 값지게 쓰임받는 교회 될 줄로 믿습니다. 중보 기도하다가 성령의 불 받게 하여 주시고 바람같이 임하시고 불같이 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빛교회 하나님 오늘은 내일을 준비하고 내일은 또 내일 모레를 준비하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의 말씀을 붙들고 앞으로 앞으로 나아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음 세대가 무너지면 교회가 무너집니다. 다음 세대를 세우는 것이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가 감당해야 될 사명입니다. 다음 세대를 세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능력으로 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여서 우리 한빛교회 더 많은 선교지를 덮고 하나님 땅끝까지 복음 전하라 하신 말씀과 같이 더 많이 선교하고 더 많이 구제하며 하나님 아버지 더 복음 전하고 하나님 더 많이 전도하는 교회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살아계신 주님 아버지 하나님 생명의 말씀 붙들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이 정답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 감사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